한국청소년육성회 영등포지구회가 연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한국청소년육성회 영등포지구회는 지난 오일 영등포경찰서 오 층 대강당에서 관내 청소년과 청소년 선도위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삼 연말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조길형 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올해 여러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보이며 활기 넘치는 영등포로 발전해가고 있다 밝히고 청소년 선도 활동에 공로한 모든 구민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우리 구 청소년들의 유해 환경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 주시는 청소년 육성회 회원님들과 또 우리 가족, 경찰 가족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한국청소년육성회 문헌일 총재는 인사말에서 청소년이 가장 귀한 재산이므로 앞으로도 관내 청소년들이 큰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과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영등포 지구회가 오늘과 같은 청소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열심히 전개, 전개해 나감으로써 영등포 지역 청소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국가와 세계를 위해서 무한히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학교로부터 모범 청소년 우수선도위원으로 추천받은 학생에 대한 표창 및 장학금을 수여했으며 이어서 개그맨 김원효, 신보라 등이 출연한 청소년을 위한 개그 콘서트가 펼쳐져 학업으로 지친 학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